이 겨울을 지날 목련꽃 봉우리, 또 겨울을 지나면서 이 봉우리 안에 하얀 꽃의 그 빛을, 눈부심을, 아름다움을, 우아함을 간직하고 있을 이 목련꽃 봉우리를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따끈따끈한 호빵 같은 소식, 아니 호빵보다도 호떡이 더 제격이죠. 호떡을 좋아하는 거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요. 그래서 김호떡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. 그래서 따끈따끈하고 맛있고 달달한 호떡 같은 소식 전해드리는데요. 일 위 한 소식 두 가지입니다. 아, 일 위 한 가지, 일 위 또 한 가지. 자, 첫 번째 이, 소개해드리기 전에 기사 두 가지를 제가 링크를 해드립니다. 기사 두 가지 링크 보시고 거기에 댓글도 좀 이렇게 써주시면 아, 열독률도 올라가고 댓글 순위도 올라가고 이렇게 되니까 기사 링크에 꼭 보시고 읽어보시고 댓글도 좀 남겨주시면 좋겠죠. 자, 첫 번째 일 위 소식은요, 한터 스타 차트 일 위인데요. 한터 차트, 어, 뭐 실시간 이 세계적인 이런 차트인데 여기에서 스타 차트 부문 일 위입니다. 오십일 주차이죠. 그래서 오십이 주까지 일 년에 있는데 오십이 주까지 일 위를 찍어서 이제 풀로 완벽하게 일 위를 달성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. 오십일 주차 일 위는요, 총 점수가 오만 팔천오백칠십오 점이고요. 비율로 따지면 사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어, 처음에는 한 뭐 한두 달, 이렇게 두세 달 전에는 비율이 거의 칠십 퍼센트 이렇게 갔는데, 사실 이렇게 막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일 위 이것은 그렇게 좋은 거 아닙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일 위 그러면 야 대단하다 싶지만, 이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의 일 위는 사실 다른 팬덤이나 다른 가수가 참여 안 한다, 관심을 안 갖는다 이런 겁니다. 그러나 비율이 낮게 일 위를 하면 지금처럼 이제 오십 퍼센트 이하, 사십육 점 오 퍼센트는 오십 퍼센트 이하죠. 그래서 낮은 비율로 일 위를 하면 이제 다른 팬덤, 다른 가수 응원하는 사람들 이런 부분에서 많이 이제 참여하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훨씬 효과적이 되겠죠. 그래서 한터 스타 차트 일 위 소식을 전해드렸고요. 이 한터 스타 차트 일 위인데 마치 꿩 먹고 알 먹고 하는 이것처럼 한터 스타 차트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지만, 톱스타 뉴스의 김성희 기자가 바로 이 김호중 가수의 한터 스타 차트 일 위 소식을 기사로 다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김성희 기자 기사를 링크로 올려드리니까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 또 댓글도 이렇게 써주시면 좋겠죠.
자, 두 번째 일 위 소식은요, 김호중 기사 후원 일 위입니다. 자, 이것은 이제 톱스타 뉴스에 국한된 것인데요. 톱스타 뉴스에서 이제 많은 이 연예인들, 특히 가수와 관련된 이 기사들을 많이 다루죠. 그럴 때 그 중에 뭐 스타 지수도 있고 열독률도 있고 댓글 순위도 있고 등등등등 많은데, 그 중에 기사 후원 일 위는 바로 이 김호중 가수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비율은 사십, 육십사 퍼센트이죠. 이제 공고, 공교롭게 한터 스타 차트 일 위 비율은 사십육 퍼센트인데, 어, 기사 후원, 톱스타 뉴스의 기사 후원 일 위는 육십사 퍼센트여서 사십육 거꾸로 하면 육십사 이렇게 이 되겠네요. 자, 이 기사 후원 일 위와 관련된 이 소식도 김성희 기자가 톱스타 뉴스의 기사를 올려서 기사로 나와 있는데요. 제가 기사 링크를 걸어 드렸습니다. 기사 링크를 통해서 읽어보시고 또 댓글도 남겨주시면 좋겠고요. 댓글을 쓰실 때에는 뭐 다른 표현들, 뭐 별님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쓰지 않고 정확하게 세 글자, 김호중 이 세 글자 이름을 딱 써서, 어, 특히 뒤에 뭐 덧붙이지 않고 세 글자 이름을 딱 써서, 어, 댓글 순위라든지 또 스타지수라든지 이런 데 반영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다 싶습니다. 자, 이 이외에도 이제 스타지수의 삼 위에 랭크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는데, 또 일 위가 아니라서 삼 위라서 기사 링크는 제가 걸지 않고요. 소식을 전해드리고 또 골고루 또 그 밑에 사 위, 오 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포진되어, 포진되어 있는데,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한터 스타 차트 일 위 소식과 그 다음에 이 기사 후원 일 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자, 더불어서 어, 이제 내년 일월 삼일이 되면 동계 법정 휴정 기간이 끝나고 이제 이심이 시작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월 삼일 이후에 이심이 잡히면 또 재판부에 누가 담당하는지도 잡히고, 그리고 또 그에 따라서 또 변호사, 변호인단도 구성하고 또 이렇게 진행이 될 터인데요. 새해 시작되어지는 일월 삼일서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이심 과정에서 또 이심 결과에서 최고, 최대의 아주 최선의 결과가 나올 수 있기를 소망해 보고요. 또 이 소망에 다 같은 마음을 품으셨으리라 생각이 되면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목련 꽃이 피었다가 오월 달에 다 지고 잎사귀 무성한 여름 지나 낙엽까지 다 떨어진 목련나무인데요. 이 목련나무에 남아있는 것이 바로 이 꽃봉오리입니다. 지금은 겨울이라서 꽃봉오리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이 꽃봉오리가 살아서 내년 봄에 멋지고 근사하고 우아한 목련꽃을, 하얀 목련꽃, 눈부신 목련꽃을 피우리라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목련꽃, 어, 가수를 생각하면서 이 목련꽃을 피울 목련꽃 봉오리, 이 겨울을 지날 목련꽃 봉우리, 또 겨울을 지나면서 이 봉우리 안에 하얀 꽃의 그 빛을, 눈부심을, 아름다움을, 우아함을 간직하고 있을 이 목련꽃 봉우리를 찍어서 영상으로 소개해 드립니다.